아 근데 디톡스가 되긴 했어요. 살이 많이 빠지긴 했는데 몸이 좀 클린하게 리셋된 것 같아요. 쉬, 쉬면서요? 쉬면서는 아예 사 일 동안은 못 먹었어요. 이게 사람이 확실히 그 못 먹고 하니까 힘이 없어. 아 이게 보통 장염이랑 똑같구나. 그냥 그냥 링거한테 맞으니까 괜찮네 이러고 있는데 <laughs> 그래서 막 먹고 이제 그냥 먹고 싶으면 먹어야겠다 이랬는데 갑자기 두 시간 뒤에 죽어가. 근데 그거 알아? 삼십구 도가 넘어가면 세상이 뿌해. 나 거의 지금 한 삼, 사 킬로그램 이상 빠졌어. 어, 나도 라이브 너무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오늘 할까 했는데 아까 여기서 뭐 미팅하고 있었나 봐.
어,
건강 잘 챙기고요. 그리고 아, 아프지 않겠다는 약속 이렇게 얼마 못 가서 못 지켜서 미안하고. 근데 크게 다친 건 아니니까. 저는 이만 약을 먹어야 돼서 밥을 먹으러 가볼게요.
아, 오케이.
버논이랑 좋은 시간 보내고요.